해적왕 선수 모시고 인터뷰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어떠셨습니까?
괜찮아? 재밌었어요. 제가 때리는데도
잘했어.
순간 진짜로 그냥 맞고 있는데 재밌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고생했어.
진짜 감사합니다. 제가 진짜 선수로서 정말 대우받고 앞으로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컴뱃을 통해가지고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길 때 하려고 했던 말인데 이런 말 하면 또 사람들이 말을 적어놨는데
진짜 고생했다, 씨발. 엄마 울어 이제. 엄마 울어.
알았어. 도리를 다
했잖아. 원하는 거 이뤘잖아. 이제 울지 마.
아, 이거 너무 마음고생이 심해.
그리고 알코트 슬리퍼도 좀 홍보 좀 해주고 이겼으니까. 알코트 슬리퍼 홍보 좀 해줘.
아, 갑자기 생각밖에 안 나가지고. 아, 이거 알코트 어딨어? 이거 알코트 슬리퍼 너무 좋아요.
이것 때문에 이긴 거야.
야, 성민아.
아, 우리 성민이밖에 없네. 아이고.
너무 못한 거 아니야? 씨.
이게 오늘 축하해줘.
잘했어. 아니, 생각보다 너무 아팠습니다. 아니, 축하는 하는데. 씨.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얘는 우리랑 틀리잖아.
잘했어.
왜 내 코 얘기 안 하냐 근데?
아, 형님 죄송해요. 아, 진영이 형님이 도와주셔가지고 이겼어요.
저는 왜 제 얘기 안 해줬어요?
아, 형이
아니,
나 다른 애들 얘기 안 해. 송아 형님이 저 많이 도와주셨어요.
여기에 내 코 지분 50% 있어. 코뼈 부러진
거. 근데
이틀 동안 수분감량 다 도와주고 다 했는데 왜 내 얘기를
야, 너 그냥 얘기 안 했어.
아니었으면 너.
여기 이 자리에 여러분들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범죄자스러운 이 인간을 참교육하는 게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이겼잖아. 아, 상대 잘했어. 상대가 잘했어.
자, 맞지 않아요? 네? 사기쇼하고 남들 청년들 돈 다 빨아먹고 저렇게 돈 벌어먹고 하는 새끼가 어떻게 이 자리에 있어?
아, 삶은 닭이야.
야, 운동에서 똑바로 해야지.
눈티 맘티 대뿐네.
상대 잘하더라.
아니, 준비 많이 했더라.
그러니까. 상대가 알고 있었는데 다 좀 가벼웠나? 상대 잘했어.
아, 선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떠세요?
재밌었어요. 모든 걸 다 걸고 준비했고 그리고 경기적인 부분도 다 인정합니다. 파이톤이 다 잘했고 아쉬운 거 하나도 없어요.
어떤 게 패배 요인이라고 생각하세요?
파이톤이 태클 들어올 것도 알고 있었고 그리고 클린치에서 넘길 거도 알고 있었는데 그걸 못 막았어요. 그리고 되게 아쉬운 부분이 카프에 대한 카운터가 좀 아쉬웠고 킥싸움을 제가 먼저 하려고 했는데 파이톤이 킥싸움을 먼저 해가지고 그게 좀 아쉬웠어요. 잽에 대한 카운터도 지금 기억날 정도로 되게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파이톤 선수가 이제 클린치나 takedown을 통해서 좀 그라운드를 많이 가져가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옆에서 들었는데 아, 재밌게 하자.
그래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의 뭐 전략인데 도발이고 저도 잘 안 되니까 거기서 이제 압박이 워낙 좋으니까 그냥 말이라도 계속 그렇게 던지는 거예요.
두 분은 실제로 감정의 골이 깊었고, 근데 이제 경기가 끝나고 나서는 업으시는 것까지 하시면서 축하를 해주셨어요.
네. 네.
이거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부러 제가 좀 경기의 재미 요소를 드리기 위해서 날을 세웠어요. 남들한테 흥행이 좀 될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집중을 했습니다. 진짜 너무 축하하고 인스타그램 <laughs> 팔로우도 바로 맺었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프로제 무대를 이런 큰 무대에서 하게 되는 어떠셨어요 오늘?
진짜 너무 좋았어요. 진짜 주인공 된 것 같고, 와, 진짜 만화책 마지막 장면을 좀 그리고 싶었는데 <laughs> 아쉽지만 저보다 파이톤 선수가 더 많은 수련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게 당연한 이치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앞으로 행보 어떻게 될까요?
웃긴 얘기일 수도 있는데 제가 약간 진짜 만화책 주인공이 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디 찾아다니면서 좀 수련도 배우고 유튜브 컨텐츠도 좀 많이 생각하고 있거든요. 진짜 강해지기 위한 만화책을 한번 그려보고 싶습니다.
팬들에게 한마디.
진짜 너무 응원 많이 해주셨는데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그리고 진지충이라서 싫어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제 앞으로 좀 많이 웃고 <laughs> 좀 밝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원래 좀 밝은 성격이긴 한데 좀 날이 서 있는 모습을 딱 보이려고 하니까 너무 진지하게 몰입이 됐습니다.
파이톤 선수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챔피언 딱 벨트 들고 계시는데 소감 한마디 듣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저랑 싸워주신 해적왕 형님 너무 감사드리고 모든 걸 갈아 넣은 것 같더라고요. 확실히 느껴졌고 근데 저도 그만큼 좀 간절해서 더 간절한 제가 이긴 것 같습니다.
MMA 아시는 분들은 이제 얼마나 실력이 있으신지 아시겠지만은 뭐 모르시는 분들이 보기에는 아 재미없는 경기였다 이럴 수도 있는 모습이었어요.
네네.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맞습니다. 아, 거기에 대해서는 정말 죄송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는 솔직히 승리가 정말 간절했어요. 왜냐면 그 1패가 반칙패긴 하지만 뭐 경기력이 제가 앞섰던 건 상관없고 다 제 잘못이고 우선 제 첫 승이 중요했고 그리고 또 이 챔피언 벨트가 걸린 만큼 우선 저는 무조건 승리가 중요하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하다 보니까 타격 계속해서 이겼겠지만 체력이 너무 많이 소진되는 느낌이 들어서 내가 여기서 흥분해서 굳이 싸울 것보다는 내가 이기는 게임 또 흥미가 생기더라고요. 그래도 상대가 브라운 벨트인데 내가 이 브라운 벨트를 grappling으로 압살해버리면 이제 어떻게 느낄까? 그러면 내가 진짜 챔피언의 자질이 있는가 보여주려면 일부러 grappling을 가야겠다 해서 일부러 들어갔습니다.
파이톤 선수와 해적왕 선수의 두 분의 경기가 재밌었던 이유는 실제로 두 분이 감정의 골이 좀 깊어 보였어요. 근데 이제 경기 끝나고 나서는 두 분이 또 굉장히 스포츠맨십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지금 같이 인스타 팔로우도 됐고 경기할 때는 서로 죽일 듯이 싸우지만 끝나고 나서는 당연히 그 감정의 골에 대해서 푸는 게 프로 선수의 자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BLACK COMBAT 3라는 무대에서 어때 현장에서 직접 서보니까 어떠세요?
너무 즐거웠어요. 사람 관중이 없었을 때는 뭔가 조금 더 열기가 덜하고 긴장감이 되는 게 있었는데 오히려 사람들이 저한테 관심을 주니까 오히려 거기서 긴장감이 싹 사라졌습니다.
팬들에게 마지막 한마디 하겠습니다.
저를 보러 응원해주신 제 지인분들이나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또 안티팬 여러분들께 하나 말씀을 드리면 안 좋은 모습을 보여드린 점에 대해서 정말 죄송하지만 계속 저를 안티하시더라도 이 벨트는 제가 계속 가지고 있겠습니다.
이제 챔피언이 되셨는데 다음 타이틀 방어는 전 경기 승리하신 김 관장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떠세요?
전부터 얘기했지만 상대방이 잘하는 걸 빼지 않습니다. 절대 안 빼요. 저 이번에 보셨죠? 브라운 벨트랑 grappling 하는 거. 바닥 내내 깔아놨습니다. 그럼 다음 타격은 어떻게 될까요? 맞고 갑니다. 타이틀 벨트는 제가 가져갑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할 얘기가 있다면은 제가 뭐 전적이 적다 뭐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약할 것 같다라고 했던 사람들 이번에 제 경기 보고 모든 선수들이 다 제 얘기 했거든요. 프로 이전 맞냐고. 전 누구보다 열심히 했고 그리고 경기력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MMA적으로 완벽한 파이터에 가깝다 생각합니다. 솔직히 지금 저 약하다고 하는 사람들 전혀 없을 거고요. 자신 있으면 언제든지 들어오세요. 확실한 건 대신 케이지 안에 들어오면 자비는 없습니다.